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시편과 더불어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우리가 유명한 우리 시편이 바로 우리 시편 일 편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그 언약 백성들에게 그 아주 그들의 그 삶을 말 그대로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들의 삶의 가장 좋은 방향으로 길을 보여주시는데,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아마 그 이제 신앙 교육서라고 할 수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그 신앙의 그 안내서가 쉽게 말하면 시편이에요. 시편. 이스라엘의 기도와 찬양집으로 이렇게 알려진 이 시편. 이 시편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사랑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냥 달달달달 이걸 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이거를 하다 보니까 시편은 그냥 그들에게 그냥 툭 치면 그냥 나오는, 막힘이 없이 술술술술 나오는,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그렇게 어 이제 배우고 익히고 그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너무나 사랑하는, 제일 사랑하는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시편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어, 이 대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서 이 시편을 사랑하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슬프나 기쁘나 어? 이 시편에 있는 말씀들을 암송하고 또 이 말씀들을 자기의 고백으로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도 또 때로는 찬양도 그리고 영적인 어떤 성품들을 이렇게 다듬어 가는 데 있어서 이 시편을 그렇게 가지고 그렇게 삶을 살아냈다. 아니 그들의 삶이 곧 시편의 삶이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시편을 그들은 좋아하고 아주 그들의 삶과 너무나 이렇게 밀착된 그러한 책이 시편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시편 일 편, 아, 뭐든지 첫 출발이 뭐 중요한 것처럼 마치 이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를 그 전체 문을 여는 마치 대문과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막 표현하죠. 길에 대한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인생은 뭐 이렇게 길과 같이. 그래서 어, 이 신앙의 길을 걷는 데 있어서 그 길을, 신앙의 길을 마치 활짝 열고 그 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출발을 하기에 앞서서 이 길은 어떠한 길인지 이거를 벌써부터 일 편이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물론 여기 꼼꼼히 살펴보면 아마 이게 여러 차례 몇 주에 걸쳐서 살펴봐야 되지만 오늘 그냥 이 한 이십여 분에 걸쳐서 이 일 편에 있는 전체적인 어떤 내용들을 이제 좀 포괄적으로 오늘 이렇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편 일 편이 이렇게 시작되죠. 복 있는 사람은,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이 있다, 복이 있다, 복이 있는, 복이 있다는 것은 뭐 궁극적으로 보면 행복을 말하고 있어요. 이 복이라는 말, 행복이라는 말, 우리 말로 이 복이라는 말과 행복이라는 말에 비슷한 것 같지만 또 조금 차이가 있어요. 뭐냐? 복은 쉽게 말하면 주로 어, 무언가를 어떤 받거나 어떤 것을 소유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복이라는 말을 써요. 그런데 행복은 좀 다르죠. 뭔가를 받거나 소유했다는 것보다는 그 사람의 최고의 상태, 최상의 상태, 나의 삶의 최상의 어떤 그 상태를 가리켜서 이제 행복이다, 이런 말을 쓴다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말이 복과 행복에 좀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는 것처럼 히브리 말에도 이 성경이 쓰인 구약 성경이 주로 쓰였던 히브리 말에도 이 복하고 이 행복이라는 그 단어가 조금 달라요. 어, 우리 말에 이렇게 복, 행복, 음? 이 차이가 있듯이 히브리에도 이제 이렇게 단어가 차이가 있다는데 무슨 말이냐? 어, 여기 그 복이라는 말 그리고 행복이라는 말, 근데 여기서 이제 차이가 있는데 우리 시편 일 편에 여기 복 있는 사람은, 여기서 말하는 복은 어, 쉽게 말하면 행복이라는 단어예요. 행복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히브리 단어 복이라는 게 바라크라고 해가지고 좀 어, 우리 축복, 복, 축복이 바라크라고 하면 여기서 말하는 복은 뭐 아쉬레라고 해가지고 행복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은, 여기 복 있는 사람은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 화면에도 제가 하나 준비했지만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읽지 않고 원래 원뜻은 행복한 사람은 이렇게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행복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진짜 다함이 없는, 그지 없는, 지고한 어떤 상태를 행복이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의 한없는 행복, 한없는 상태.
여기 시편 일 장 일 편 일 절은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소망하고 열망하고 있는 그 지고한 지극히 높은 그 행복으로 우리를 초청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이 유명한 시편 일 편에서 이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가? 아니, 행복한 사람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그거를 여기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특별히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하는가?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본문 이 절에 이 두 가지가 다 나옵니다. 첫 번째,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여기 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이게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 여호와의 율법 안에서 쉽게 말하면 최고의 즐거움을 발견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율법, 우리가 쉽게 말하면 구, 율법하면 뭔가 차갑고 딱딱하고 막 정죄하고 뭔가 그런 이미지가 어, 많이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 율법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가르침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가르침 안에서 최고의 즐거움을 찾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교훈을 여기 그 최고의 즐거움으로, 가르침을 최고의 즐거움으로 삼는 게 행복한 사람이다. 율법이 너무나 엄격해가지고 뭐 사람들을 낙심시키고 막 좌절시키는 이런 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님의 가르침과 교훈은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아니 최고의 사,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주고 있는 그 가르침이 하나님의 가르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르침대로만 가면 우리는 최고의 살만한 삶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가르침에서 이거를 그러니까 발견해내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 시편 기자가 얘기하죠. 너무나 그 가르침을 좋아해서 뭐 다른 시편에 나온 것처럼 그 꿀송이보다 더 가르침을 달게 여기는 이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얼마나 그 가르침이 좋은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그 빛이 되는 그 여호와의 가르침을 그래서 즐거워하는 그 인생이 여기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말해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뒤에 이어서 나오죠. 두 번째 정말 행복한 사람은 여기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주야, 말 그대로 어요. 주야, 밤낮으로, 어? 밤낮으로 표현, 밤낮으로 즐거워 묵상한다. 밤낮, 온종일, 나아가 온 생애를 통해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묵상한다. 묵상한다. 가르, 그 가르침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그 갈망하는 그 태도를 가리키는데, 여기 주야라, 주야, 이 의미심장하죠. 주야로, 주야라는 말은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밤낮으로가 아니라 모든 인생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온 인생을 통해서 주야, 온 인생. 그러면 이 온 인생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좋은 날만 있어요? 아니면 응? 그렇지 않은 날도 있잖아요. 힘든 날도 있고 어려운 날도 있고, 어? 그러니까 별 인생의 그 희노애락, 예? 그 모든 응? 어? 뭐 밝은 날이 있든 어두운 날이 있든 건강할 때가 있든 건강하지 않을 때가 있든, 어? 뭐, 뭐 성공할 때든 실패할 때, 모든 인생에 걸쳐서 한결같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묵상하는 그 사람이 여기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게 참 쉽지 않죠, 말처럼. 음? 좋을 때는 모르겠는데 안 좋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 근데 이거 묵상이란 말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우리말에 이제 묵상한다라는 말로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흔히 묵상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묵상하면 동적이에요, 정적이에요? 좀 고요하고 뭔가 어? 마음을 착 가라앉히고 평안하게 뭔가 막 이런, 이런 개념이 묵상이잖아요. 근데 히브리 그 유대인들의 풍습에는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그런 개념 자체가 이 사람들에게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묵상한다라는 말로 번역을 했지만 이 묵상, 이거 이런 그 히브리인들에게는 이런 관념적인 행위가 없다는 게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기 이 묵상한다는 이 말은 이 굉장히 독특하게 사용되고 있는 단어의 단어. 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여기 이사야 삼십팔 장 십사 절을 보면 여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어떻게 해요? 이제 표시해 놨죠. 빨간 걸로. 슬피 울며. 자, 여기 히브리어로 우리가 줄거리 묵상하다, 묵상한다는 말은 하가라고 해가지고 묵상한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독특하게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짐승의 울음소리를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이 묵상하다라는 그 말이. 예? 자, 여기 슬피 울며 이 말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뭘 한다고요? 묵상한, 묵상한다는 말하고 이 단어가 똑같은 말이라는 게 똑같은 말. 이게, 이게 이해가 되나요? 어? 말씀을 묵상한다. 이게 행복한 사람인데 여기 슬피 운, 이 말하고 똑같은 단어, 단어인데 여기는 이렇게 묵상, 한, 한 곳에서는 우리가 묵상한다라고 번역하고 여기에서는 한 곳에서는 이렇게 슬피 울며라는 말로 번역한. 자, 이게 뭐냐? 여기, 이, 여기서 맥락은 이거예요. 이 사람이, 이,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고백한 이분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 연약한 새들처럼 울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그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묵상한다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우리의 말로 더 정확하게 번역하려면 읍졸인다라는 말로 번역을 해야 돼요. 주의 그 말씀을 주야로 어떻게 해요? 읊조리는 자들. 이 읊조린다는 말은 절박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도저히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열망하는 그 상태가 바로 여기 읊조린다, 묵상한다는 말에 담겨있는 뜻이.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 말씀 없이는 나에게는 정말 살 어떤 빛이 비춰지지 않는다라는 어떤 간절한 그, 그 열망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히 뭐 평화로운 가운데 묵상하듯이 우리가 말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 어떤 간절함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뭐예요? 음? 한결같이 하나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를 간절하게 간절하게 고백하고 주님만을 붙잡는 심정으로 어, 이렇게 매달리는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이라고요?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이 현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우리들이죠. 이 행복은 그래서 돈이라든가 뭐 지위라든가 명예나 학벌 이런 것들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너무나 잘 알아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행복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 지속적으로 순종하면서 여기에 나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삶을 운전하는 게 아니라 운전대를 잡고 계신 하나님을 따라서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이 사람이 이, 이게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이 행복한 사람이더라. 이거를 이렇게 여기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럼 어떤 사람? 이렇게 행복하니까 어? 이 흐르는 물가에 옮겨져 깊은 뿌리를 막 내리고 깊은 그 뿌리를 내리니까 항상 신선한 물기들을 물기를 이렇게 흡수하고 그렇게 물기를 흡수하니까 잘 자라고 열매가 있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정해주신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될 것이죠. 어떠한 뭐 이런 것들 다 어? 이겨낼 터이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어? 이 농사가 잘 될까 안 될까 맨날 노심초사하고 막 애쓰잖아요. 예? 그래서 막 힘들고 어려울 때 맨날 얘기하잖아요. 예? 내가 올해만 하고 이제 어? 다시는 어? 뭐 때려치고 싶으니 뭐 그런 마음들이 계속 들잖아요. 힘드니까. 그런데 이런 모든 힘들었던 것들이 언제 싹 가셔요? 열매가 풍성하게 익은 그 수확물을 보면 언제 힘들고 언제 괴로웠, 이것들은 다 그냥 언제 그랬냐는지 다 사라지. 이게 이게 그거 열매를 맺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그동안 모든 그런 난관들, 어려움들 당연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눈 녹듯이 사라져 버린다 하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그 가르침을 경홀히 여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그 교훈을 즐거워하지 않고 읊조리지, 간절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은 여기 보니까 악인들이라고 표현해요. 이런 사람들의 인생은 말 그대로 쓸모없는 잠정적으로 바람에 나는 뭐와 같다고 그래요? 겨와 같다고 이렇게 훅 불면 그냥 날아가 버리는. 그러면서 시인이 이렇게 고백한 행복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그걸 쭉 설명하고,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이 이, 이 중요한 구 절 하나, 육 절인 말씀 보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셔요? 인정하시나 뭐 악인들의 길은 망할 것이다. 여기 의인들의 길, 뭐 진정으로 행복한 그 길, 이, 이 길, 여기 인정하신다. 인정한다는 말은 원뜻은 인정한다는 말이 아니라 안다라는 뜻이, 안다라는. 뭐라고요? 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바꿔 말하면 여호와께서 아시나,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뭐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일거수일투족을 아시는 분이다. 머리카락 하나라도 다 세시는 분이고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알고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복되고 큰 은혜의 말씀인지. 내가 너를 알아. 그럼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상황 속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너를 알아. 아니, 그분이 나를 안다 하면 여기에 모든 게 다 담겨있지 않겠어요? 안다는 거는 그냥 단순한 아는 게 아니에요. 네 이름이 뭐, 뭐 언제 태어나고 이런 걸 아는 게 아니라 안다는 거는 깊이 친밀하고 친숙한 어떤 그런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 몰라도, 다른 누구도 몰라도 나는 너를 알아. 진짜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 아신다. 단순히 그게 아니라 정말 아신, 받아들이고 함께 여기 길을 걷고 보호해 주신 행복한 사람의 그 길을 내가 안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길이야 라고 말해주고 계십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바로 이런 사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복되고 이게 감사한 일인지. 오늘 뭐 명절 기간이지만 다시 한번 아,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구나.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안다. 이 말 한마디만 가지고도 내가 얼마나 엄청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복된 존재인지.
이 이것 때문에 우리의 평생을 믿음 안에서 우리는 살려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그리고 기뻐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시편 일 편에 그 말하는 아, 이 행복한 사람이요. 그 행복한 사람이 우리 한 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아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이런 삶을 평생 잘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